영혼을 왕따시키지 맙시다. 믿음의 여유를 회복합시다. 할렐루야. 오늘은 제오 차 특새 열네 번째 시간이고 야곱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갈망의 사람 야곱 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야곱은 어떤 사람입니까? 조금 전에 우리 배성준 집사님도 얘기했었는데 여러분이 야곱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성운동가인 강준민 목사님께서 야곱의 생애를 다룬 잡초 같은 인생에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을 썼는데요. 여기서 강 목사님은 야곱을 가리켜 집념의 사람이다 그렇게 불렀습니다. 나름 잘 어울리는 별명입니다. 야곱이 복을 받기 위해 흘렸던 땀과 눈물 또 수고를 생각해 보십시오. 종종 이제 정상적인 방법이 아닌 편법을 사용하기도 하고 이제 사람을 속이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집념이라는 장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겠다는 그 무서운 집념 말입니다. 강 목사님은 이렇게 야곱을 집념의 사람으로 전제한 다음에 그의 어머니인 리브가를 집념의 여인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집념의 하나님으로 그 책을 통해서 연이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 내내 살펴보려고 하는 야곱의 인생을 그런 맥락에서 분명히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를 읽어보면 야곱의 대단한 집념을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단 말입니다. 심지어 환도뼈가 부러져서 서 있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축복해 주셔야만 한다고 떼를 쓰고 있는 사람이 야곱 아닙니까? 이것은 분명히 야곱의 개인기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시간에 야곱에게 다른 별명을 하나 붙여주려고 합니다. 그것은 말씀의 제목대로 갈망의 사람 야곱입니다. 이 집념이라는 표현도 야곱을 이해하는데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집념이라는 표현은 이 갈망이라는 표현에 비하면 좀 더 인간 주도적인 표현이지요. 마치 내가 마음 먹고 그 일에 대해서 집념을 가지게 되면 모든 것을 다 이룰 것처럼 생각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강준민 목사님이 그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닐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우리가 그 단어를 대할 때 우리의 생각 속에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모두가 이제 성경을 읽을 때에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도, 아니 저같이 이제 설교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도 매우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긍정과 긍정주의를 잘 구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로 저는 설교자로 말씀을 전할 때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태도 등등을 부정적인 생각이나 부정적인 태도와 비교해서 말씀을 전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다면 부정적이면 안 된다는 것이죠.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가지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매사를 긍정주의로 인식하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긍정주의, 긍정적 사고방식의 무조건적인 적용은 인간의 무한한 가능성을 신뢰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무엇이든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강력하게 집중하면 그것은 꼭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그러냐는 거예요. 이 세상의 일들이 내가 마음 먹고 집념을 품고 있으면 다 해결이 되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나 약한데요. 얼마나 어리석을 때가 많은지 모릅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인간들이 그렇습니다. 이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성경은 긍정주의가 아닌 섭리주의를 핵심 논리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섭리가 뭡니까? 섭리는 하나님께서 매 순간을 창조하시며 역사의 모든 사건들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을 가리킵니다. 아무리 사람이 무엇을 이루고 싶어서 안달이 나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아무리 어떤 일을 하고 싶지 않아도 자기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도록 흘러가게 역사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결국 이 섭리라는 것은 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는 섭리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논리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념의 사람 야곱이라는 표현보다는 갈망의 사람 야곱이라는 표현이 더 잘 어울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꼭 기억하십시오. 그는 정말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족장 중에서도 좀 만만합니다. 우리와 비슷한 구석이 참 많기 때문입니다. 그의 잘못을 쉽게 말할 수 있고 우리 안에도 당신과 비슷한 그런 성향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족한 사람이 야곱인데요. 그러나 그에게는 이 범인이 따라갈 수 없는 큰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하나님의 복을 갈망하고 갈망하고 또 갈망하는 하나님의 섭리에 기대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저 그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한 정도가 아니라 하여튼 하나님이 반드시 복 주셔야 한다. 막연하게 생각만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려고 부단히 애를 썼던 사람이 바로 이 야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형 에서와는 달리 진정으로 하나님의 복을 갈망하는 야곱의 모습이 나옵니다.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라. 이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는 야곱은 늘 하나님의 복을 갈망하는 사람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야곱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이 있어요. 그것은 그가 하나님만이 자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곱의 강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꼭 배워야 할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단지 우리가 잠시 잠깐의 위로를 위해서 믿는 절대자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는 결국 내 삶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이 처절한 아주 분명한 확고부동한 그런 갈망이 우리 안에 꼭 자리를 잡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야곱의 갈망을 이해해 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야곱을 믿음의 조상 가운데 한 사람으로 세우셨고요. 그를 축복의 통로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전제하고 오늘 본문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이삭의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진 때에 벌어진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자신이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이제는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해줘야 되겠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에서로 하여금 평소처럼 사냥을 해서 별미를 만들어 오라. 그 별미 먹고 내가 기쁜 마음으로 너를 마음껏 축복해 주겠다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아버지의 요구대로 에서는 사냥을 하러 들판으로 나갔지요. 그런데 바로 그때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본문 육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육 절부터 십 절입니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갈망의 사람 야곱을 키운 갈망의 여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물론 리브가의 방법이 좋은 거 아닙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이삭과 리브가가 두 아들을 각각 편애하게 된 것은 결코 바람직한 일이 아닌 것이지요. 그러나 이 말씀에서 우리는 리브가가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게 되기를 얼마나 갈망하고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리브가가 엘리에셀을 만나서 이삭이 사는 곳에 오기까지의 과정을 봐도 리브가는 분명히 평범한 여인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 리브가의 성향이 오늘 본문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여기서 리브가가 보여주는 모습에서 우리가 꼭 발견하고 또 기도 제목으로 삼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갈망의 또 다른 얼굴인 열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갈망과 열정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앞면과 뒷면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사람의 마음속에서 열망을, 열망을 만들어내고 열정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또한 그 열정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능력을 갈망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갈망과 열정은 결코 따로 떼어놓고 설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바로 이 대목에서 문제가 엿보입니다. 신앙생활을 하기는 하는데 대면 대면 합니다. 그야말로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는데 그 하나님과 관련된 어떤 것들을 하면서 귀찮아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열외의 대상이 되고 싶어 합니다. 이런 태도 속에 과연 갈망이 들어있을까요? 이런 생각 속에 열정은 도대체 무슨 의미가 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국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중국에서 무려 한 백여 가정의 선교사님들이 추방을 당하게 됐다 말씀을 드리고 함께 기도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도 베테랑 선교사님들 그야말로 뭐 근 이십 년 가까이 중국에서 선교하고 우리 교단에서 말하면 중국 선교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몇몇 선교사님들까지 이번에 추방을 당했어요. 그래서 당장 우리 교단 입장에서도 중국 선교에 좀 적신호가 켜졌다 하는 우려하는 소리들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안타까운 일이고 우리가 계속 또한 기도해야 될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현재 중국에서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한 젊은 목사님이 중국으로 선교를 떠났습니다. 선임 선교사님의 안내를 받아서 중국에 가면 이제 밖으로 이렇게 우리처럼 드러나 있는 교회는 삼자 교회라고 그래서 국가의 나름대로 지도를 받는 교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거 우리 신앙 아니다, 그거는 하나님 원하시는 거 아니다 해서 가정교회라고 그래서 자기들끼리 소수 모임을 갖는 그런 교회, 두 가지 교회가 중국의 교회거든요. 이 가정교회에 중국인들과 같이 예배하기 위해서 이제 이 선교사님이 찾아간 것이죠. 저도 가정교회를 몇 곳 가본 적이 있는데 그곳에 갈 때는 마치 뭐 공공칠 영화를 방불하는 것 같아요. 밤늦은 시간에도 으슥한 곳에 뭐 이렇게 무리져 가지도 못하고요. 뭐 두 명, 세 명 이렇게 조원들을 나눠서 안내자를 따라서 이제 그 예배 처소를 찾아가는데 사방을 다 살피고 조심스럽게 그렇게 찾아가서 들어가 보면 이제 그들이 모여있는 처소가 나와요. 거기서 같이 예배하고 하는데 한국교회에서 특별히 제일 많이 보내준 게 뭐냐 하면 이 찬양 반죽입니다. 반죽이. 반죽이 아시죠? 예, 그게 가면 예배 처소에 따로 뭐 이렇게 올겐 이런 건 없으니까 그거 조그맣게 틀어놓고 이제 거기서 예배하는 그런 일들에 참여해 본 적이 있는데요. 아무튼 그렇게 힘겹게 찾아간 예배 자리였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처럼 예배 전 찬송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인도자가 선택한 찬송곡이 어떤 찬송이었느냐? 무려 백 절까지 있는 찬송이에요.
<laughs> 찬송가가 백 절까지 써요, 가사가. 그 가사를 도대체 어떻게 썼는지도 궁금해요. 여러분, 이게 뭐 지금 제가 만든 얘기가 아니고 실화예요. 조금 더 보태지 않았어요. 아무튼 찬송이 시작되었는데 이걸 어느 세월에 다 불러? 선교사님인데도 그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요? 뭐 다 부르니까 그 찬송을 따라 부르게 됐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 찬송은 제일 길어야 오 절이거든요. 오 절. 오 절 있는 찬송이 제일 긴 찬송인데, 그래서 부담 없이 불렀었는데 이게 막상 오십 절, 뭐 육십 절 계속 부르니까요, 속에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떠오르, 떠오르더라는 거예요. 불평, 불만도 점점 심해졌습니다. 하지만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아닙니까? 선교사님이 스스로 이제 마음을 다독인 것이죠. 이러면 안 되지라고 생각을 바꾸고는 회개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함께 찬양을 불렀습니다. 어느덧 구십육 절, 구십칠 절, 구십팔 절, 구십구 절, 드디어 은혜롭게 백 절까지 잘 불렀습니다. 그때 이제 선교사님 마음속에 아, 하나님 정말 주의 이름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라는 감탄사가 저절로 흘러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인도자가 너무나 은혜로운 멘트를 이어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같은 곡을 한 번 더 뜨겁게 부르겠습니다. 이 멘트에 이 선교사님은 그냥 뒤로 넘어가고 말았다고 그래요. 그런가 하면 어느 목사님이 중국 북경에 가서 교인들을 방문했는데요. 거기도 이 가정교회 예배 처소였는데 그곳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이제 외부에서 온 사람은 절대로 설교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족들끼리 모여서 모이는 교회, 뭐 조선족들이 모이는 교회 이런 데는 괜찮아요. 그런데 그런 곳에 가서 예를 들어서 한국 선교사가 설교했다. 그러면 그 교회가 난리가 납니다. 이게 누가 가서 신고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하는 건 놔두지만 그것도 조선족이 한족 교회를 가서 또 안 돼요. 또 한족이 조선족 교회 가서 뭘 해도 안 되고, 이게 하여튼 좀 그렇게 종교법이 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재미있게, 재미있게도요, 일어서서 말하면 그것이 설교고 앉아서 말하면 좌담이 되기 때문에 외부에서 온 사람도 앉아서 말하면 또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여튼 희한한 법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제 뭐 서서 설교는 못하고 이제 앉아서 좌담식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말씀을 더 하라는 회중의 권유에 따라서 무려 이제 두 시간이나 앉아서 설교를 했는데, 설교가 끝나자 경청하고 있던 그 한족 청년 하나가 벌떡 일어나더니 이렇게 소리를 치더래요. 오늘의 교양 전적으로 접수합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공산당이 인민들을 상대로 사상교육을 할 때 그 교육을 가리켜서 교양이라고 하는 말을 쓴다고 그래요. 결국 그 청년이 목사님이 하신 그 설교를 있는 그대로 내가 다 받아들이겠습니다. 접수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전하는 목사님이 이렇게 그 내용을 요약했어요. 여러분, 이 청년의 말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는 큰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전적으로 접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가감을 하지 맙시다.
홍해를 건넜다고 하면 건넌 줄로 알아야 합니다. 장님이 눈을 떴다고 하거든 뜬 줄로 하십시오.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하면 그대로 믿으십시오. 거기에 인간의 생각을 더하지 마십시오. 쓸데없는 이성적 비판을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것이든지 주시는 대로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계시에 대한 수용이요, 하나님에 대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전적인 수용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이 뭐냐는 것이죠. 바로 열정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향한 열정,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열정이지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요즘 중국에서는 전에 볼 수 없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뭐 여기저기서 추방당하는 이유가 그걸 반증하는 거예요. 공산당 정부에서 이 그냥 놔뒀다간 큰일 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리스트를 다 갖고 있거든요. 이번에 아주 대거 그냥 백 가정 이상을 한꺼번에 한국 선교사를 내쫓은 이유는 지금 그 거꾸로 말하면 중국 안에 중국 교회들이 어마어마한 부흥을 이루고 있다는 반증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이들이 자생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여러분 중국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그냥 외우고 다니잖아요. 중국 교인들 가운데. 이걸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외우는 거예요. 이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길이 막히면 사람이 더 강해진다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들고 다니니까 함부로 생각하잖아요. 아무 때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하죠. 중국 교인들은 외우는 거예요. 외우는 게 사는 길이니까 성경을 아예 외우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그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지금 우리는 야곱의 어머니인 리브가의 갈망과 열정을 확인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냥 확인만 하면 되겠습니까? 나와 상관없는 말씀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그럴 거라면 이렇게 새벽을 깨울 필요도 없을 겁니다. 이 시간에 우리 말씀 함께 나눴으니 그 말씀을 전적으로 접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말씀에 기록된 역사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재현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보겠습니다. 리브가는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이 이어져 가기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열정을 가지고 야곱을 에서로 변장까지 시켜가면서 이 일을 추진합니다. 본문 십일 절부터 십사 절 함께 봉독할까요? 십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내일 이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을 살펴보겠지만 리브가의 갈망은 향후 벌어질 일에 대해 자신이 모든 것을 짊어지겠다는 책임감으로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물론 에서를 생각하면 안타까운 일이지만 여기서 야곱을 위하려고 하는 리브가의 그 마음만큼은 우리가 높이 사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다 감수하려고 하는 것, 그런 부모님의 사랑이 모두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오늘은 우리에게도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확고부동하게 믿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도 특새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고 있는, 그리고 하늘을 향해 기도하고 있는 모든 마중물예람의 가족들에게 갈망의 사랑 야곱과 같은 믿음의 부요함이 차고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축복이 공허한 외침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개개인이 누리는 복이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이 조지 모리슨의 내 마음의 하이웨이라는 책에 실린 아주 짧은 한 부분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해요. 우리는 끈기 있는 일관성으로 승리를 얻는다. 우리는 어떤 화려한 방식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끈기 있는 지속성으로 이긴다. 어떤 조용하면서도 눈부신 끈기는 모든 성자들의 표식들 가운데 하나였다. 콜럼버스의 항해 일지에는 다른 모든 항해 일지보다 더 자주 등장하는 기록 사항이 있다. 그것은 오늘은 순풍이 불었다가 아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는 항해하였다이다. 안개와 폭풍우 그리고 선상 폭동에도 불구하고 매일 매일 항해하는 것은 우리가 꿈꾸는 나라에 이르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여기에 갈망이 무엇인지 잘 들어있어요. 그것은 조용하면서도 눈부신 끈기입니다. 그런 심정으로 매일매일 하나님의 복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사 내 상황이 에서처럼 모든 것이 다 주어진 상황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얼마든지 우리 안에 야곱과 같이 부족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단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주저앉지 않고 나는 안 돼라고 말하지 않고 조용하면서도 눈부신 끈기와 같은 이 갈망을 내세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사실 밖에서 나를 무너뜨리기 전에 내 스스로가 나를 무너뜨릴 때가 더 많습니다. 우리의 경험이잖아요. 꼭 누가 뭐라고 해서가 아니에요. 내 스스로가 나를 무너뜨린 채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못해 라고 할 때가 더 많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는 여러분 이 항해를 갈 수 없더라는 거예요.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향해 가면서 그 일지에 쓴 내용이 그거예요. 오늘은 순풍이 불어서 우리가 잘 갔다. 그렇게 쓴 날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은 그저 항해를 했다.
오늘도 항해를 했고 내일도 항해를 할 것이고 그저 매일 항해를 하다 보니 결국은 도착하더라. 그 과정에 그저 파도를 만나서 어려울 때도 있었고 심지어 말한 대로 선상폭동이 있었어요. 콜럼버스가 탔던 그 배에. 그런데도 매일매일 항해했기 때문에 결국은 목적지에 도달하더라. 이것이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진짜 갈망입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갈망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꼭 나아가셔서 야곱을 복주시고 그의 인생을 굳건하고 놀랍게 세워주신 남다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저와 여러분 모두의 것으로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믿음으로 이 새벽에도 간절하게 또 최선을 다해 부르짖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갈망과 열정의 삶이라는 것을 증명해내는 모든 새벽 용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